안녕하세요, 단타언니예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 화요일 아홉 시 십이 분입니다. 지금은 쌍용차, 쌍용차 그룹, 케이지 케미칼, 케이지 이티에스, 케이지 스틸. 제가 지금 그 세 종목을 좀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저가 매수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나고 나면 전쟁하고 이 질병이 바닥이었어요. 그때 지나고 나니까 아이엠에프도 바닥이었고, 그쵸? 제가 근데 모르고 아침에 케이지 케미칼을 더 매수를 했어야 됐는데 매도 버튼을 눌러버리는 바람에 마이너스가 나버렸어요. 절대 저 같은 실수를 하면 안 돼요. 지금 케이지 케미칼은 음, 사만 천삼백 원에 샀는데 지금 다른 계좌는 음, 조금 더 올라오는 거 봐야 되겠죠? 아, 지금 코스피는 이천육백팔십사 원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고 코스닥은 구백십육 원. 오늘 보면 성신양회 시멘트, 시멘트 관련주가 성신양회 아세아 시멘트, 뭐 한전산업도 올라와 있네요. 덕산하이메탈, 휴마시스, 케이지이티에스가 지금 영 점 구오 퍼센트 올라가 있고, 신원종합개발, 현대 비엔지스틸, 특수건설, 다우는 삼만 사천삼백팔 원, 나스닥은 만 삼천사백십일 원. 둘 다 떨어지고 있어요. 케이지스틸도 시가로, 시가가 만 오천오백오십 원이었는데 지금 떨어지고 있네요. 케이지케미칼, 케이지케미칼 한번 잘 가, 봐볼게요.
케이지스틸. 과연 쌍용차를 누가 인수를 하게 될까요? 궁금해요. 지나고 나면 우크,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이랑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가 않아서 그런 지금이 보면은 완전 바닥이잖아요. 도이치모터스, 도이치모터스가 올라와 있어요. 도이치모터스. 도이치모터스, 김건희의 주가 조작. 근데 도이치모터스가 의외로 뭐 갔어요? 뭐야? 엄마? 도이치모터스가 갔어요, 의외로. 택스건설. 옛날 중앙백신 제가 이만 이천 원대부터 한번 본 적이 있었거든요. 아직 조금 힘을 좀 못 받긴 하는데. 케이씨. 케이씨가 어제 삼천삼백 원에서 끝났는데 지금 삼천백팔십오 원에 지금 완전 떨어져 있네요. 떨어졌네. 케이씨. 시가가 삼천이백삼십오 원인데 지금 보면 바닥선은 위에지만 매물대는 아래에 있죠. 삼천백. 쭉 봐봐야 돼요. 이렇게 쭉 보면은 음, 삼부토건. 삼부토건. 삼부토건이 다시 바꿔볼게요. 추세선 긋는 것도 한 연습해봐야 돼요.
삼부토건 추세가 쭉 이렇게 있는데 지금 올라가고 원봉, 월봉, 열, 원, 연봉, 월봉으로 만들 땐 진짜 완전 바닥이죠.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예요. 봐보세요. 와, 끝내주죠? 월봉? 이게 월봉이야? 케이씨 월봉이 연봉, 월봉, 주봉, 일봉. 거래량 오늘 많은 거를 한번 봐볼게요. 거래량 급등. 거래량 급등하는 게 고려시멘트, 삼표시멘트, 성신양회, 성신양회 우, 성신양회 우, 성신양회 우가 상한가 갈래나요? 성신양회 상한가 갈래나? 케이지케미칼 올라가고 있네요. 시멘트 관련주가 뭐가 있나요? 고려시멘트, 고려시멘트. 뭐 특별하게 나온 건 없는데, 그쵸? 특별히 나온 건 없는데. 케이지케미칼 지금 사만 이천백 원 올라오고 있고요. 케이지케미칼 봐볼까요?
이렇게 아침에 한번 올라오잖아요. 어제, 어제 고가가 사만 삼천팔백 원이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사만 이천이백 원. 사만 이천이백 원. 케이지케미칼이 등락폭이 엄청 심하네요. 오. 오. 음. 케이지케미칼이 등락폭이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이게 종목을 잘 보, 관심 종목을 잘 보고 있다가 지금 떨어지는 종목들 있잖아요. 떨어지는 종목들 있으면은 사나가면 돼요. 어, 동, 등락폭이 케이지케미칼이 막 등락폭이 세력이 뭐 하고 있는 건가? 쭉 가고 있죠. 뭐 사만 이천이백 원 갑자기 사만 천 얼마 갔다가 갑자기 사만 이천 원인가? 얼마 갔, 사만 천 뭐 칠백 원인가 갔다가 갑자기 팍 떨어지고, 어, 막 여기서 막 이쪽에도 걸어놓고 막 세력들이 천, 천주, 막 삼천주 깔아놨, 깔아놓은 거 있죠, 있죠. 이게 아마 세력이 깔아놓은 걸 거예요. 깔아놓고 이쪽에서는 좀 천주, 천백, 오백 원, 천백, 사만 천오백 원, 사만 천사백 원에 막 깔아놓고 사만 원 아래까지 깔아놓고 사만 팔백 원까지 막 깔아놓고, 와, 등락폭이 어마어마하네, 막 이게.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요. 케이지케미칼이랑 케이지그룹들 한번 오늘 한번 잘 봐보고 한번 대응 잘 해볼게요. 녹화 오래 한다고 뭐 되는 건 아니니까 여기까지 한번 보고, 오늘 나, 나머지, 음, 나머지 시간 잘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은 무조건 막 가져가는 게 아니라 조금 바, 수익이 나면 팔면서 수익 실현하면서 가야 되는 장세라 잘 조금씩 사, 팔면서 수익도 챙기면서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